십삼 년 전 저는 파평윤씨 태위공파 남양공손 문중 종친회장이 되었습니다. 그 매년 여름철만 되면 선대 조상님 음, 할아버지 할머니 포함 삼십여 기가 넘는 묘소 벌초 관계로 고민을 해야 했습니다.
그쵸? 어. 말도 안.
과거와 달리 지금은 농촌에도 인력이 없다 보니 조상님들께는 불경스러운 일이지만 어쩔 수 없이 그 많은 조상님묘 벌초를 남의 손을 빌어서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벌초도 문제지만 백에서 사백여 년에 이르는 조상님들 묘라서 대부분 잔디는 살지 않고, 않고 어? 봉분을 비롯하여 어, 묘소 주변이 오랜 세월 풍수를 겪으며 무너져 내려 원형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가 되어 종친회장 입장에서 늘 조상님께 죄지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옛날처럼 어, 청명한식에 맞춰 어, 자, 조상님 묘역을 전부 사초를 드리는 일도 어렵고, 만약 그렇게 사초를 모신다 해도 마찬가지로 묘소 보존 관리를 게을리하면 또다시 얼마 지나지 않아 같은 현상이 반복될 것이 불을 보듯 뻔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 이미 십오 년 전 나의 사, 우리 사형제가 조상님 합동 가족묘역을 조성하여 묘역 관리를 아주 잘하면서 무엇보다도 설명절이나 한식제, 벌초, 추석 또는 취향제 같은 때면 무려 삼십여 명이 넘는 가족, 사촌, 오촌, 칠촌, 심지어 시집간 딸 외손주들까지 모여 조상님 얼을 되새기며 가족 화합을 이루며 화기, 화기애애하게 지나는 우리 집안 경험을 있기에 나는 사 년 전 문중회의에서 종중 땅 각처에 산재되어 매장으로 모신 조상님 묘를 새로운 합동 가족묘를 조성하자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어, <laughs> 아, 카드, 카드 받아요?
그러자 일부 유교사상이나 봉건적인 의견을 가진 종친들이 오래된 조상님 묘를 그렇게 함부로 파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도 있었지만, 시대가 시대인 만큼 종친들도 자신의 조상님 묘역 관리의 어려움을 경험한 바 있어 나의 제안에 동의해 힘들게 선대 조상님 합동묘역을 조성키로 결정했습니다.
아니, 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결정을 하고 나서 정말 어, 조성공사를 실시하자니 내 주장대로 조상님 합동묘역을 조성하다가 혹시 만에 하나 후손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 원망을 어떻게 감당할까 하는 생각도 없지 않아 망설이다 보니 어영부영 이 년이 흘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방에 모셔있던 분들 이렇게 해서 아까 묘비 이렇게 해서 그런가 아주 참 보기 좋아.
그 사이 내 나이도 고희를 넘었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누군가 한 사람이 문중의 조상님 묘역 관리에 따른 획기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판단이 있자 보름 전 저는 합동묘역에 따른 견적을 받은 바 있는 심석재 대표와 문중 어르신을 모시고 총무를 만나 가족 합동묘를 조성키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천십사 년 사월 이일과 삼일 양일간에 걸쳐 조상님 합동묘역 종사, 공사를 시작해 종중산 각처에 산재된 예, 수많은 조상님의 묘를 개장하는데 선대 조상님 한 분 한 분 모두들 벼슬하신 분들이라서인지 우리네 서민들 묘와 달리 개장하는데 심지어 이십 미터, 이, 삼 미터를 포크레인으로 패 내려가서야 석회로 다진 층이 나오는데 이 석회가 얼마나 굳었는지 그 길이만도 이 미터 이상 정도고 포크레인으로 깨어도 깨지지 않을 정도의 그 무게만도 이, 삼 톤에 이르러 조상님 유고를 어, 확보하는 일이 보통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저 혹시 미라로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세상에. 너무 미라 나오겠다. 아유, 웬일이야.
다행히 이틀간 날씨가 좋아 힘은 들었지만 파평윤씨 태위공파 남양공손 용산동 문중의 숙원 사업이었던 선대 조상님 사십팔 기용 합동가족묘를 조성 완료하고 이 합동묘에 현재 삼십사 분 서른세 분의 조상님 유해를 모시고 나니 이를 지켜보던 고향 어르신, 조심스럽게 지켜보시던 고향 어르신들께서 회장이 어려운 결정 내려 큰일을 했다고.